순종과 헌신을 하고 교회에서 요구하는 것을 다하고 성경도 읽는데 왜 고통을 겪어야 하냐고 하나님께 질문을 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모든 일이 잘 안되면 오롯이 자신을 탓하기만 하고 좌절하기도 합니다. 악인은 나보다 잘 되는 것 같고 모든 면에서 내 환경과 상황은 모자란다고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진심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불행한 일을 겪을 때도 있습니다. 불행을 겪으면 당연히 원망부터 쏟아져 나오는 것이 인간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일에 모든 시간을 매진하던 엘리사도 병에 걸려 죽은 내용이 성경에 쓰였습니다. 위대한 선지자도 죽음은 피할 수 없습니다. 멋진 죽음도 불행한 죽음도 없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구하기 위해 믿음 갖기를 소망하고 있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관하는 세상 속에 불행과 행복이 있듯 삶과 죽음이 존재함을 누구나 다 압니다. 왜 나만 고통받고 나만 아프고 힘들어야 하냐를 먼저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이 사람의 생각이지만, 그럴 때마다 마음의 중심을 한번 점검해 나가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아버지라고 부르지만 무엇 때문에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고 있었는지, 혹여나 아버지라고 부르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정말 내가 잘 살아내고 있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순종과 헌신, 그리고 교회의 일들이 하나님을 알기 위한 믿음과 상관없는 나의 체면치레가 되고 있는 것은 아닌지도 생각해 봐야 합니다. 오늘도 은혜로운 몇 가지 성경 말씀을 통해 자신의 마음을 점검해 나가는 시간을 가지기를 소망해 봅니다. 이사야 이십구 장 십삼 절 말씀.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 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라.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팔 절 말씀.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시편 삼십사 편 십팔 절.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에게 가까이 하시고 중심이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기쁠 때나 좌절할 때나 언제나 하나님의 선한 계획이 있음을 상기시키며 어려움 속에서도 끝내는 선한 결과를 이끈다는 것을 믿고 나아가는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